자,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이천칠 년 십이월 이일 날 치러진 여자 경찰 기동대죠. 여경기동대 예, 수사실무 일 기출문제를 좀 보겠습니다. 음, 이 기출문제 보시면 아마 이 올라오면 아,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박스형 문제가 아홉 문제에서 열 문제 제가 지금 나왔습니다. 네, 박스로 생긴 건 열 문제입니다. 그 중에 개수를 묻는 문제는 여덟 문제 정도가 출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약 반 정도가 박스 문제로 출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문제 난이도는 이 이 학번 남자분들 시월달 시험이 앞에 있었기 때문에 난이도가 높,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이게 처음 출제가 되었다면 상당히 어려웠을 수도 있는 문제입니다. 그러나 지금 앞에 시험이 있었기 때문에 좀 평이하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거의 비슷한 문제, 거의 비슷한 패턴으로 출제가, 출제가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단 그 문제 푸시, 풀었던 분들이 기출문제를 보고 들어가셨다면 좀 무난하게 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문제 설문은 굉장히 좀 긴 편입니다. 어, 단답형 문제는 예상했던 대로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두 문자로 암기를 하셔서 풀 수 있는 것들은 사실은 별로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해주셔야 되고요. 음, 그리고 이제 전반적으로 여러분들이 검토하실 수 있는 능력만 있으시다면 그다지 큰 어려움 없이 문제를 푸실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자, 먼저 이제, 에, 미리 말씀드리는데요. 어, 이거는 이제 이 경찰 이 실무 종합, 실무교실이라고 하는, 어, 제 카페나 혹은 이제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에듀피디 사이트에 아마 이거, 어, 자료는 올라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운을 받으실 수 있을 거고요. 어, 일반적으로 여기에 나와 있는 문제들의 경우에 있어서는, 어, 기출문제 틀을 크게 벗어나지 않고 출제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어렵지는 않을 것이다. 그죠? 자, 그러면 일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번은 범죄징표의 형태를 묻는 문제인데, 일반적으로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배우셨다시피 범죄징표는 다섯 가지로 분류가 됐는데요. 지금 현재 출제된 것은 네 가지가 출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범죄징표에 에, 이 연결된 예들이 이 맞느냐 틀리냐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밑, 오른쪽에 나와 있는 그 예들이 이 한 두세 개씩 들어있죠. 음, 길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어쨌든 출제가 일단 됐는데, 어, 그 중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 틀렸다고 볼 수 있는 것은 세 번째입니다. 이 알리바이 공작 같은 경우는 사회관계에 의한 징표라기보다는 심리적 요소에 의한 범죄 징표 중에 이 범행 결의에 관련된 이 보통 심리 단계에 해당이 됩니다. 자, 범행 심리와 관련된 부분이죠. 즉, 그래서 어, 심리적 요소에 의한 범죄 징표 중에 이상심리와 보통심리가 있죠. 그 중에 보통심리 중에 범행 결의와 관련된 부분 안에 들어갑니다. 어, 예전에는 이 부분에서 취업 문제가 이미 한번 또 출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에, 답사, 미리 답사한다 이런 형태로 문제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흉기를 준비한다 혹은 알리바이를 공작합니다. 이런 내용들은 결과적으로 심리적 요소이기 때문에 일 번의 답은 삼 번이 되는데, 음, 거기 보시면 이제 일 번의 심리학적인 요소가 들어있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간다면 삼 번에 나와 있는 알리바이 공작이 일 번으로 가야만 맞죠. 나머지는 그대로 있고요. 그래서 일 번의 답은 삼 번이 됩니다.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면 그냥 아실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특별히 해소를 하지 않겠습니다. 이 번. 수사의 단서에 관한 박스형 문제인데 이 학번 시월달 남자분들 이 기동대 시험 문제하고 비슷하게 출제가 됐어요. 일 번은 수사의 단서의 개념인데 이 수사의 단서라고 하는 것은 수사를 개시할 수 있는 자료를 우리는 수사의 단서라고 하죠. 자, 이걸 이제 다르게 표현하면 수사를 시작하려고 할 때 어떻게 하면 어떤 요소들을 우리가 받아들여서 수사를 시작할까, 이걸 고민하는 거, 그죠? 그 고민하게 만드는 것을 우리는 수사의 단서라고 하죠. 근데 문제는 이 수사의 단서를 두 가지로 구분하죠. 수사기관의 직접 체험에 의한 수사의 단서와 수사기관 이외자의 체험에 의한 수사의 단서로 구분이 되는데, 니은 설문의 경우에서는 수사기관의 직접 체험에 의한 수사의 단서로서 변사체 검시와 불심검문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네, 맞는 설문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 디귿번 경찰관 직무집행법상 수사의 단서로는 압수와 위험 발생 방지가 있다라고 말하는데, 이 경찰관 직무집행법상으로는 압수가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죠? 이건 형사소송법일 때의 수사 방법 중에 하나이죠. 강제수사 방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디귿번은 그 부분이 틀려 있는 상태이고요. 그 다음 리을번 형사소송법상 수사의 단서는 고소고발 불심검문이다 라고 했는데 이 학번 남자분들 시험에서도 똑같이 출제가 됐어요. 그렇죠? 그래서 원칙적으로 형사소송법에 근거가 있는 것은 이 현행범인 체포, 고소고발 같은 이런 부분들이 형사소송법에 직접적인 근거가 있는 것이고, 여기에 나와 있는 불심검문이라고 하는 것은 범죄수사규칙과 경찰관 직무집행법에 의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을번 틀렸습니다. 그 다음 미음번 경찰관은 풍설에도 귀를 기울이셔야 되겠죠. 그래서 소문이나 풍설 같은 걸 잘 들으셔야 됩니다. 그죠? 그 다음 비읍번 피해 신고도 수사의 단서죠. 그렇기 때문에 이 번에서 틀린 것은 디귿, 리을 두 개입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그 다음 삼 번 통신비밀보호법상 통신제한조치 및 통신사실 확인자료 제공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일 번 전기통신사업자는 검사, 사법경찰관 또는 정보수사기관장이 이 법에 따라 집행하는 통신제한조치 및 통신사실 확인자료 제공 요청에 협조해야 한다. 맞죠? 일반적인 내용이고요. 이 번 통신사실 확인자료 제공을 받은 사건에 관하여 공소를 제기하거나 공소의 제기 또는 입건을 하지 아니하는 처분을 할 때는 그 처분을 한 날부터 삼십 일 이내에 통신사실 확인자료 제공을 받은 사실과 제공 요청 기관, 그 기간 등을 서면으로 통지하여야 합니다. 이거는 이제 원칙적으로는 통신제한 조치에 대한 사후통지제도가 마련이 된 지는 꽤 됐습니다. 그러나 맨 마지막 통신비밀보호법이 개정되면서 여기에 나와 있는 통신사실 확인자료 제공 요청에 대한 사후통지제도가 만들어졌죠. 여기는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처분을 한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라는 그 날짜 부분, 그리고 기산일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서면으로 통지를 하셔야 된다라는 점이 굉장히 중요한 점이죠. 그리고 그 처분을 한 날로부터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실무에서는 이 그 처분을 한 날을 검사가 내부적으로 처분 일자에 기재한 날을 기준으로 합니다. 상대방에게 도달된 날이 아니다는 사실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되죠. 그 다음 세 번째, 국가안보를 통한 통신 제한 조치는 정보수사기관장이 통신의 일방 또는 쌍방의 당사자가 내국인인 때는 고등법원 수석부장판사의 허가를 받아야 하며, 여기서 일단 주의할 것은 통신 제한 조치의 목적이 국가안보에 있다는 사실. 그렇기 때문에 통신 제한 조치의 집행자는 정보수사기관장이고, 그때는 사안에 따라 달라지는데 일방 또는 쌍방이 내국인일 때는 고등법원 수석부장판사에게 허가를 받으셔야 됩니다. 이때 승인이라는 용어를 사용하시면 안 되는데 여기까지 일단 맞고요. 대한민국에 적대하는 국가의 통신일 때는 대통령의 승인을 받으셔야 됩니다. 이때는 승인이라는 용어를 정확하게 사용해 주시고 대통령에게 승인을 받으시는 겁니다. 삼 번도 맞는 설명입니다. 사 번 법률에 규정한 절차를 거칠 수 없는 긴급한 사유. 이때는 긴급하다라는 거죠. 정식 절차를 거칠 수 없다. 법원의 허가 없이 통신제한 조치를 할 경우에는 그 조치를 집행한 때로부터 삼십육 시간 이내에 법원을, 법원의 허가를 받도록 되어 있죠. 시간, 이건 아주 고전적인 문제에서 답이 나왔네요. 그죠? 사십팔 시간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틀렸죠. 사십, 삼십육 시간이 돼야 되고 법원으로부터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답은